최상목 권한대행은 권한대행할 자격이 없어요. 국정 혼란을 더 초래하고 있다라고 저는 좀 비판하고 싶고요. 그러니까 여야 합의가 헌법에 정해진 입법권보다 우선한다는 거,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 합의는 정치 행위의 합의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권한대행은 행정부의 어떤 권한을 결정하는 자리가 있으면 지금 국정혼란의 최적에 있는 게 내란의 빠른 수습입니다. 그러니까 특검의 효용성을 다 떠나서 거부할 이유가 없어요. 본인은 또 경제 관료였잖아요. 경제 지표가 왜 나빠지고 있어요? 사실상 우리는 부인할 수 없습니다. 12.3 내란 이후부터 경제 지표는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. 좋아질 기미가 없고 불확실성이 제거되지 않고 있어요. 그러면 경제 지표를 생각한다면 내란 특검법을 안 받을 이유가 없어요. 이유를 대서. 그냥 하면 돼요. 효용성을 떠나서. 근데 최상목 권한대행은 본인이 어느 정도의 이 내란에 가담이 돼 있는지 모르겠으나 그걸 두려워해서 한 게 아닌가라는 정도의 좀 비루하고 좀 무책임한 비겁한 결정을 했다고 저는 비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